난 유패라고 함. 예, 오늘 찍을 영상은 퍼즐앤드래곤. 네, 제가 이 계정으로 정말 꿀을 잘 빨고 있는데요. 네, 정말 얼마나 꿀을 잘 빨고 있냐면요. 레어 뽑기에서 5성 이상만, 그러니까 4성만 딱 한 번 뜨고 전부 다 5성 이상이 뜬 계정이에요. 아주 미친 계정이거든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미친 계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이걸로 아마 제가 네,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laughs> 네, 설날에 돈을 받았잖아요. 그걸로 뭘 할 거냐면요. 이걸 지를 거예요. 여러분, 이걸 지를 거예요. 잘 찍고 있지? 네. 잠시만 이거 좀 멈출게요. 네, 예, 일단 지금 결제를 시키고 있고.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이제 이 정지하는 걸 약간 좀 까먹어가지고, 제 이제 지금 현재 네, 마력선을 구매해가지고 네, 지금 여기 칸을 지금 늘렸거든요. 80개에서 85개 늘렸고, 그리고 이제 제 계정을 보세요. 육성, 네, 육성이 지금 이거는 뭐 얻은 건데, 육성, 육성, 육성. 이 계정에 왜 이렇게 레어도가 높은 게 많냐? 제가 그렇게 현질을 많이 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레어 에그에서 5성 이상이 전부 다 나오고, 아니 그러니까 4성이 딱 한 번 뜨고 전부 다 5성 이상이 뜨는 계정이에요. 뭐 참고로 이런 카드들은 이제 보스를 이제 뭐 연락에 깨가지고 네, 얻은 카드들이고요. 아, 이것도 네, 이 엄청난 계정 4성 딱 하나 뜨고 전부 다 5성 이상 뜨는 이 계정으로 지금 85개로 레어 에그를 뽑을까 합니다. 전부 다. 이것이 바로 현질러. 시작할게요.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배가 콤보가 아닌 걸로. 아, 초반부터 별로 안 좋네. 뭐 빛의 용검사 나쁘지 않네요. 다시 한번. 이번엔 제발, 제발 이 꿀빨 계정을 증명해줘. 갑자기 저보다 4성 이상만 나오냐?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괜찮아요. 괜찮아요. 세 번째예요, 지금. 역시나! <laughs> 어스드래곤 나이트. 오! 회복들을 변화시키고 bind 상태를 두 턴 회복한다. <gasps> 오, 내가 좋아하는 건 떴어. 그리고 심지어. 네, 보세요. 지금 4성 이상만 다 뜨고 있죠, 지금. 절대 3성이 안 떠요, 저는.
아, 이게 초반에 너무 꿀을 빨았나봐요. 제가 아무리 봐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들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스페공주, 오 좋아. 스페공주 좋아요. 4 이상, 잠만. 옛날에 좀 바뀌었구나 이게. 아, 잠만. 이게 무조건 이제 4 이상만 얻을 수 있어? 옛날에 나 3 이상이었는데. 아, 이거 제가 옛날 유저여서 죄송합니다. 제가 옛날 유저여서. 아, 저런 저런. 여러분 보세요. 이게 보세요. 이게 뭡니까? 라. 오, 라. 라노 익신형이 그 라. 아, 좋아요. 아주 잘 뜨고 있어요. 근데 옛날에 좀 많이 바뀌었구나 이게. 헉! 보세요. 응? 이건 또 뭐야? 노란 마도사 아르스노바? 랜덤으로 빛돌을 3개 생성하고 빛돌의 공격력을 강화한다. 나쁘지 않은 카드고요. 나쁘지 않은 카드라고 해야 하나 이걸? 자, 난 믿어. 황금용이여. 아, 믿었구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 나왔나 보네요. 카노. 예쁘네요. 예쁘니까 인정. 제발. 이 계정이 꿀빨 따르던 거 인정해줘. 와! 사루토비 사스케. 사스케? 사스케? 야, 이거 사륜 있는지 좀 확인해봐. <laughs> 이거 사륜 있는지 좀 확인해봐. 보세요, 이게. 아, 이게 왜 이렇게. 아, 이게 여러분 아무리 봐도 베가랑 이 계정이 베가랑 콤보를 하나 봅니다. 아, 베가로 찍을 걸 그냥. 이거 베가가 밑에 뜨는 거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이걸로 찍었던 건데. 그래도 좋게 나오고 있어요. 보세요. <gasps> 아발론 드레이크잖아. 아발론 드레이크잖아 이거. 오. 웬일이야 내가 아발론 드레이크 뜨고. 제발, 제발, 제발. 그치! 이 경쾌한 소리 들어보세요. 와룡신 제갈량, 제갈량? 제갈량? 이거 왠지 꼭 데이터 집어넣는 느낌이 드는데 제갈량이라니. <laughs> 제갈량. 여러분, 이제 총 6번째 그중 하나를 지금 지르고 있고요.
미쳤네, 후. 내가 드디어 후를 얻었어. 내가 드디어 후를 얻었어. 내가 옛날에 이거 얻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내가 드디어 후를 얻었어. 와, 내가 잠시만요. 어우, 예. 이게 한 것 중에 합성수가 아니고 어디 보자. 제가 지금 뭘 선택했죠? 이게 지금 플러스 1등 거잖아요. 그런 것들 다 팔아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합성을 시켜야 하거든요. 카노. 여러분 잠시만, 이거는 진화를 좀 봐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꼭 하는 게 바로 진화입니다. 진화에서 이렇게 꼭 좋은 스킬 갖고 있는 애가 있거든요. 카노는 예쁘나 네, 그렇게 저한테 큰 쓸모를 주지 못하는 애고요. 섞어야겠네. 그리고 레어에서 이제 4성을 좀 보면 되겠죠? 빛의 용검사는 이제 어떻게 진화할까요? 샤인 드래곤 나이트. 이건 나쁘지 않은데. 잠수함 숲속의 곤즈. 이건 팔고 싶지가 않군. 팔면 안 되는 거였어. 팔면 안 되는 거였어. 어쩔 수 없군. 이건 안 하려고 했는데. 어딨나? 이거 아끼려고 했는데. 아, 이게 진화를 시키면 이게 경험치 정말 많이 주거든요. 그래, 많이 주네. <laughs> 원래 많이 주네. 괜찮아. 아직 난 팔고 싶지 않아. 난 아직 팔고 싶지 않아. 자, 다 들어가거라. <laughs> 저거 진화시키면 경험치 얼마인데? 괜찮아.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5번. 어? 잠만. <laughs> 쌍궁거미 용검사 쇼테. 잠시만, 이거 별로 안 좋은 거거든요. 저 하나 있어요. <laughs> 똑같은 게 또 떴어. 뭐 괜찮겠죠. 아, 근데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또 나와봤자 그렇게 쓸모가 없어가지고. 플러스 뜬 거 인정해야 돼요, 솔직히. 팔각이로군. <laughs> 키마이라 팔각이로군요. 아, 이 전설의 꿀빨 궤적이 4성이 여러 개 나와가지고 그렇게 꿀빨 것처럼 안 보여. 자, 보세요, 여러분. 6성이 좋겠다. 그렇지, 5성이지. 후우마 코타로네요. 이게 이렇게 빛수성이 잘 나오는 이유가 지금 현재 네, 라이트 카니발로 이제 빛수성이 지금 잘 나오고 있거든요.
우정액으로 한번 좀 돌립시다. 네, 마음을 좀 가드릴 겸. 이 초록용에서 뭐가 나올까요? 레어 에그 파세요. 원래 저기서 잘 안 나와요, 여러분. <laughs> 그게 원래 잘 안 나와요. 여기서 약간 고민을 좀 할 게 있어요. 이걸 지르냐? 이걸 지르냐? 이 DC 유니버스 제가 이제 약간 좀 웃긴 걸 알려드릴게, 옛날 이제 제가 이제 원래 고대 유저 중 한 명이거든요, 제가. 근데 계정이 날아가면서 그때 이제 계정 잃어버렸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기계룡, 네, 기계룡! 네, 그걸 잃었으나 이 새로운 계정에서 이렇게 꿀을 빨고 있는데, 이게 이상하게 옛날부터 이거 있잖아요. 이 이벤트는 정말 제가 안 나왔거든요. 정말 이벤트는 정말 제가 약했어요. 기록을 깨봅시다. 여러분, 전 이 계정을 믿어요. EMB요. <laughs> EMB요. 그린 에로우. 마지막 한 번입니다. 나는 이 계정을 믿겠어. 슈퍼맨 떴다. <laughs> 딴따다. <laughs> 여러분, 슈퍼맨 떴어요. 세상에, 내 이벤트 악몽을 깼어 내가. 이거 빼고 내가 이벤트 악몽을 깼어. 내가 이벤트 악몽을 깼다고. <laughs> 이벤트 악몽을 깼다. 나 이거 팔고 싶지가 않아. 여러분, 이제 잠시만 이제 나온 걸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이벤트 악몽을 깨고 이제 나온 것들. 레어에서 잠자는 숲의 공주, 빛의 용검사는 이제 이거 다 네, 이건 다 이제 없앨 거거든요. 5성부터 봅시다. 제가 옛날부터 그렇게 오고 싶었던 후마 코타로, 노란 마도서의 아르마 노바, 마도서? <laughs> 마도서? 슈퍼맨. 아, 이름 좋다. 슈퍼맨. 라. 정말 라의 신용을 좀 닮았군. <laughs> 그리고 사루토비 사스케, 아발론 드레이크. 와, 지금 제갈량, 와우. <laughs> 어스 드래곤 나이트, 이분은 왜 또 떴을까요? 쌍검의 용검사 쇼텔. <laughs> 쇼텔 또 떴어. 그리고 또 뭐가 떴지? 네, 이렇게 떴네요. 여러분 보세요. 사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떴죠? 사성이 다섯 개인데 여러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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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일곱 개구나. 아, 일곱 개구나, 제길. 근데 5성 뜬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별로 안 나왔네? <laughs> 별로 안 나왔네? 야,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다. 이를 우찌하노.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네요. 야, 꿀 빤 건 그냥 옛날만 꿀 빻던 걸로. 자, 이 성대한 의식을 이제 시작할 때 되었습니다. 이 플러스 1들은 전부 다 이제 합성용이고요. 아, 이거 호우는 좀 아깝다. 카논은 좀 아깝다. 근데 회복드론은 제가 이제 필요가 없어가지고 공격력을 강화시키는데 제가 이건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거를. 이거까지인가? 플러스 1이? 네, 플러스 1이 이거까지죠? 네, 5성은 이제 따로 팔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필요 없는 건 그냥 팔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플러스 이게 몇이죠? 25짜리도 만들어주고, 네, 25강도 만들어주고, 네, 이렇게 이제 아주 큰 꿀을 빨면서 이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아, 나 판매하는 것도 보여드릴까 그냥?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냥 판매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얘 팔고, 빛의 용검사는 딱히 제가 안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빛 회복도로 빛도로 하나씩. 이거 빛소동도 덱도 맞춰야 하니까 이거는 놔두고, 이거 팔아야 돼. 필요 없어 이건. 그리고 얘도 팔아야 돼. 얘도 필요 없어. <laughs> 이게 하나 더 있거든. 얘 팔고 그다음 또 뭘 팔아야 하냐? 회복 드랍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제갈량은 팔기가 싫다. <laughs> 제갈량은 팔기가 싫어. 물드롭을 나무드롭 사스켜서 팔기가 싫어. 아, 이러면 어떡하나. 마도스에서 팔기가 싫어. 이 잠자는 숲의 공주도 팔기가 싫어. 예쁘잖아. 예쁜데 팔기가 싫어. 아, 잠깐만. 어떡하지? 잠자는 숲속의 공주를.
아, 잠깐 숲속의 공주 어떡하지? 야, 근데 빛속성은 딱 5개여서 너 팔아도 될 것 같아. <laughs> 아, 숲속의 공주 어떡하지? 이 나무드롭 회복드롭을 변환시키는데 이거 별 필요가 없는데. 몰라, 남기자. 잘가. 잘가. 자, 이제 팔았으니까 이걸 사야죠. 어? 헉! <gasps> 잘못 사다. 잘못 샀다. 어떡해. 나 물 사야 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물 사야 하는데. 나는 병신인가 봐요. <laughs> 아, 어떡해. 나 잘못 샀어. <laughs> 잘못 샀어. 이걸 사야 하거든요. 어떡해. 나 잘못 샀어. 어떡해. 아, 나 칠성 만들려는데 잘못 사는 거 이게 뭔 경우냐 이거 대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궁극진화까지 시키고 칠성. 이게 이제 원래 강화 집어넣는 거 그런 거기 때문에. 코스트 넘겼나 보다. 104. 뭐하네. 아, 맞다. 제가 이거 참고로 계정이 랭크가 좀 낮잖아요. 이게 84밖에 안 되는데 그게 30, 네, 32 에러. 31 에러, 3일 에러, 네, 피해자 중 한 명입니다. 아, 솔직히 그 보상 너무 적어. 예, 여러분, 이거 보상 좀 늘려주세요. 거기 관계자 여러분들. <laughs> 솔직히 그 보상 너무 적더라. 야, 이거 5개, 야, 마력석 5개가 뭐야, 마력석 5개가. 주는 건 고마운데, 야, 그래도 별로 안 주는 거잖아, 그건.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고 고민이네요. <laughs> 예, 여러분. 막판에 망했네요, 이게. 이게 팔 수도 없어, 이거. 예, 어쨌든 지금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야, 그래도. 야, 근데 별로 꿀을 못 빨았어. 야, 이거 4 이상이었구나, 레어에 그거. 응?
어디 갔대?
나 몰라.
간다냐?
잘 것 같은데? 어쨌든 끝! 아, 근데 이거 배가에서 찍을 걸 그랬어, 그냥. <laughs> 여러분, 그냥 배가에서 찍을 걸 그랬어요. 뭐 해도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 그럼 끝!